네, 지금 바람이 너무 뒷바람으로 와서 그래도 이쪽으로 이렇게 해놓고 오다가 한번 butterfly처럼 저쪽으로 많이 피고 이걸 일로 피려고 하다가 self taking 하는 거 이걸로 엄청 당기다가 이게 끊어져 버렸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끊어져 가지고 지금 고정해 놓고 지금 바꾸려고 합니다. 줄 바꾸는 건 아니고 끊어진 쪽으로 일단 해놓고 나중에 줄 사면은 다시 껴야 될 것 같아요. 이 로프는 자른 다음에 항상 이 검은색 테이프나 아니면은 제대로 하는 거는 이제 실로 하는 건데, 실이 없을 적에는 이거 테이프로 하고요. 지져줍니다. 라이터가 안 되네. 나중에 지져. 나중에 빼기 좋아야 되거든. 이걸 나중에 빼야 되거든. 근데 풀리면은 안 돼. 됐어. 어, 잠깐만. 아이씨, 일로 안 넣었다.
거꾸로 해서 못 넣어요? 거꾸로 라인.
어, 거꾸로 넣을 수 있지.
그쪽 끝을 하지 그랬어. 저기 묶는 거를.
아니야, 어차피 죽일 거야. 자, 지금 밝을 적에 밤 되기 전에 이제 줄 묶어 놓으려고 합니다. 해가지고 다 이집트에 들어간다 하는 표시랑 밑에 이집트 국기랑 같이 걸어 놓으려고요. 또 켜줄게요. 이집트. 이집트 어디 그런 거 상관없나? 빨간색이 위지? 나 애슐리 또 <laughs> 애슐리야.
새가 거꾸로 돼 있잖아, 그러면. 뭐가 자꾸 삐삐거려요?
아, 이거 여기 파도가 막 계속 치고 하니까 물표 설정을 높게 해놔가지고 이거예요. 저 지워도 되는데 밤에, 밤에 되니까.
아, 올라갑니다.
이제 곧 새로운 나라 이집트에서 새로운 모험이 시작돼요. 늘 처음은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지만 이집트는 또 어떤 곳일지, 우리 가족이 어떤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지 설레기도 하고 기대도 돼요.
됐어요, 높이?
이집트야, 잘 부탁해.
됐나? 오케이.
어, 어.
왜, 왜, 왜?
어, 뒤로 자빠질 뻔했어.
아이고, 재밌는 거 보여주려고 그랬구나, 또.
덥다. 이제 또 좀 있으면 해가 지겠다.
마지막 날입니다. 바다 위에서.
이번 항해는 정말 최고였어요. 모든 게 완벽했던 항해. 바다 위에서의 모든 순간이 너무 감사했어요.
네, jib sail이 butterfly 해놨더니 자꾸, 자꾸 이쪽으로 팔락팔락팔락 해가지고 아예 조기랑, 조기랑 묶어놨어요. 묶어놓으니까 이제 팔락팔락 안 하고 아주 좋네요, 지금. 속도는 지금 육 노트까지 나옵니다. 육 노트, 뭐 육 점 이 노트 지금.
셋째 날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야.
이제 내일 아침이면 이집트에 도착하나요?
어. 야, 그리고 우리 너무 지금 모터 없이 지금 막 육 노트 이렇게 가니까 너무 좋아.
와,
더 천천히 가면 좋은데. 저기도 봐.
밤에, 밤이니까.
뷰티풀이야. 양쪽으로 폈잖아.
음,
Butterfly.
잘 가고 있습니다.
어, 저거 sideway, 저것도 sideway. 더 사이드로 빼도 되는데 그냥 요만큼만 빼고.
네. 지금 그리고 해가 지고 있는데요. 조용하죠, 오늘은. 모터를 다 끄고 가고 있는데 바람이 완전 뒷바람이 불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자, butterfly로 피고 가니까 속도도 육 노트 이상 나오고요. 지금 파도도 또 일로 밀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세요? 파도가 생각보다 조금 오는데 어차피 같은 방향이라서 너무 좋네요. 조용하고 평화롭습니다. 바다가 정말. 세일링 삼 일 오는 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십 일 넘어가고 그러면 이제 되게 힘들겠죠. 지루하기도 하고 날씨가 안 좋고 그러면은. 근데 저희 참 럭키한 것 같아요. 날씨도 받쳐주고. 와.
네, 지금은 거의 아홉 시 다 돼가고요. 마지막 날 밤입니다. 지금 현재 육십이 nautical mile 남았습니다. 저희가 오늘 하루 종일 sail만 피고 와가지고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보이지도 않는데 열심히 설명하는 아빠.
하나도 안 보이는구나. 네. 그리고 main은 fully 왼쪽으로 빼놨고요. 지금 해가지고 육십오, 육십이 nautical mile 남았는데 저희가 한 이십오, 이십육 마일 정도 가면은 거기서부터는 이제 약간 이집트 연안인가 봐요. hundred, 한 삼십오 남은 거죠. 삼십오 남겨놓고부터는 뭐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는 아마 조금 신경을 쓰면서 가야 될 것 같아 가지고요. 네, 이십육 nautical mile만 편안하게 가고 그 다음부터는 뭐 모터 좀 쓰면서 조정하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가 많더라고요. 뭐. 네, 그래가지고 저희는 채널 육십오에 가서 연락을 하기로 했거든요. 글로 아마 파일럿이 올 거예요. 근데 아침 아홉 시나 돼야지 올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걱정이네요. 지금. 저희 지금 앞, 옆에 지금 큰 석유 시추하는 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밑으로, 물 밑으로 또 가스라인이 또 잡혀 있네요. 보니까. 네. 여기는 지금도 무슨 방송이 나오고 작업이 한창 중인 것 같아요. 네, 저희 지금 포트사이드에 도착하기 두 시간 전입니다. 아, 넉넉잡게 잡으면 세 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지금 마지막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큰 배 한 척이 지나가네요. 와, 하늘 색깔이 너무 이뻐요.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십오 분. 와, 확실히 여기 오니까요, 큰 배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이 상선들이. 와, 지금 벌써 레이더에 보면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와, 어마어마하네요. 이 배도 지금 방금 지나가고 있고요. 와, 저희 옆으로 엄청 큰, 이게 무슨 선일까요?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수심이 지금 이십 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이십 미터인데도 다 이런 배들도 다 지나가네요. 와. 이것들이 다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올라온 배들일 거 아니에요. 와, 이렇게 큰 배들도 참.
저 배는 금연이네요. 저기 크게 써 있습니다. No smoking. 유조선인 것 같은데요? 아니면 가스선이나? 네. 네, 지금 수에즈 다 와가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에이치엠이라고 에이치엘엠인데 거기서 넘버 육십오 번에서 이제 거기서 콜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검사하고 뭐 하거든요. 그래서 도착하기 전에 아침 먹고 있습니다. 아침은 어제 만든 어묵에다가 어묵탕, 어묵탕에다가 밥 말아가지고 고추장아찌 만든 거랑 간단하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포트사이드에 다 온 것 같아요. 저쪽에 도시가 보여요. 근데 여기 엄청 큰 선박들이 진짜 많아요. 다 대기하고 있는가 봐요. 저희도 지금 이제 아빠가 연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시야?
eight oh nine.
어, 지금 여덟 시 구 분이에요. 여기 오니까 물 색깔이 벌써 좀 달라요. 좀 더러운 것 같아.
네, 지금 방금 무전으로 브이에이치에프로 연락해가지고 포트 컨트롤이랑 연락했어요. 어? 어, 포트 컨트롤이랑 연락해가지고 지금 에이치엠 육십오에서 기다리냐고 앵커 내리냐 그랬더니 가면은 뭐 있을 거라고 하네요. 지금 딱 이십 분 남았습니다. 이십 분 남았고요. 저기 수에즈 포트사이드 땅들이 보이네요. 저쪽. 저희는 이제 포트사이드 들렸다가요. 거기서 커스텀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하고 에이전시 만나고 그 다음에 아마 파일럿이 저희 배에 동승할 거예요. 동승한 다음에 이스마일리아라는 데로 넘어갑니다. 이스마일리아로 넘어가서 거기서 준비를 하고 후르가다에 가서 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이메일을 아직 체크 못했어요. 거기 마리나에다 연락한 데다가. 그래 연락이 왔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네, 수에즈운하 포트사이드로 오시면은 이제 걔네들이 그 가이스라는 데로 가 있는데 저렇게 바다 위에 검은 색깔, 녹색깔 buoy들이 떠 있어요. 저거를 저게 저는 지금 세 번째 걸 지난 다음에 한 영 점 팔 nautical mile 정도 더 가서 우회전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한 또 영 점 팔 미터, 영 점 팔 nautical mile 정도 가면은 또 다른 녹색 부-, buoy가 나와요. 그게 에이치엠 육십오예요. 거기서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거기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헷갈리는 것 같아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있습니다.
아, 지금 저희 여기 포트사이드에 도착해가지고 기다리는데, 기다리라는 데서 기다리고 이제 브이에이치에프로 말하고 했는데 갑자기 파일럿 보트가 와가지고 저희 따라오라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지금 이 상황이. 근데 그 파일럿 보트에 있던 사람이 보자마자 막 선물을 없냐고, 선물 빨리 담배 달라고 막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니까 더 그 사람을 믿을 수가 없고 뭔가 <laughs> 불안합니다.
그 이상한 파일럿 보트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어느샌가 사라져 버렸어요.
저 보트 아닌 것 같아.
따라오라던 보트를 찾는 중인데
버리고 갔나봐.
그러니까 우리 버리고 갔어.
처음부터 정신이 하나도 없고 이상하고 불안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 옆에 타이어 같은 거 없었어.
심지어 에이전시를 통해 들어오는 건데도 뭔가 시스템이 이상하더라고요.
어, 아빠 여기 뭐 있어? 아빠 여기 총이 있어.
총?
아니, 총, 총. 조그만 총이 있었어.
야, 야, 잘 봐. 밑에 여기 낮아서 그래. 여기 오 미터도 안 돼. 미리 얘기해줘야 돼. 아빠 이거 못 풀어.
아까 걔는 어디 갔어? 저쪽에 있나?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가? 야트 클럽!
사람들이 있길래 물어보는데 그냥 무조건 오라고만 하더라고요.
헬릭!
군복을 입었는데 이상해 보이는 사람들.
근데 왜 군복 같은...
헬릭!
맞나 싶어서 우선 대려고 하는데
여기 펜더 왼쪽으로 돼. 헬릭! 헬릭!
엄마 펜더 뺄까?
헬릭!
Daddy, take out the fender.
헬릭! 헬릭!
무조건 계속 오라는 낯선 사람들.
You wanna take a video of this? So that I can...
에이전시 펠릭스에서 요트클럽에 대라고 했다고 설명하는 아빠. 계속 오라는 사람들. 카메라까지 끄라고 하네요.
카메라 아니야, 하지 말래, 카메라. 지금 저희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이상한 사람들이 막 보트를 대라 그래가지고 글로.
대려고 하는 순간 또 다른 파일럿 보트가 왔는데 진짜 파일럿이 와서 저희 요트에 같이 타고 요트클럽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파일럿 보트가 조금만 늦게 왔다면 저희는 어떻게 됐을까요? 심장이 철렁하네요.
그래서 오케이.
I told you nobody allowed to ask you for anyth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If if you give anyone, yes, this correct.
Yeah. We don't have nothing. <laughs> Yeah.
오케이.
이집트에 도착하자마자 식겁하는 경험을 했지만 그래도 저희 안전하게 긴 항해를 끝내고 이집트 포트사이드에 잘 도착했습니다. 트래블리즈 이집트에서의 새로운 여정들도 기대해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에서 만나요.